안녕하세요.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의 12월 신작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의 닌텐도 스위치2 버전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14번째 메인 타이틀인데요. 격동의 센고쿠 시대 후기 일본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사무라이와 시노비 두 주인공 중 한 명을 선택해 오픈 월드로 이루어진 봉건시대 일본의 다양한 환경을 탐험하며 예측할 수 없는 날씨와 계절 변화 속에서 생생한 모험을 즐기게 됩니다. 발매 전 배경 묘사와 역사 해석을 두고 논란이 있기도 했었는데 메타크리틱은 81점, 스팀에서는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리즈 특유의 유비식 오픈 월드 구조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지만 뛰어난 그래픽이나 향상된 암살 플레이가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지난 9월 4일 스위치2로 발매된 스타워즈 아웃로가 높은 포팅 수준을 보여주며 호평을 받기도 했었는데 유비소프트가 스위치2로 선보이는 두 번째 triple A급 타이틀로 유비의 기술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스위치2 버전은 기존 플랫폼과 동일하게 모든 DLC를 포함하며 터치 조작과 교차 진행을 지원합니다. 다만 패키지는 게임 키 카드 형태로 출시되며 플레이를 위해서는 다운로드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마블 코스믹 인베이전입니다. 마블 IP를 활용한 신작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인데요. 은하계를 위협하는 어나일레이션 웨이브에 맞서 15인의 마블 히어로가 전 우주를 무대로 싸움을 벌입니다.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 울버린과 캡틴 아메리카 등 지구와 우주를 대표하는 히어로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작은 cosmic swap tag team 시스템을 도입해 스테이지마다 2명의 히어로를 선택하고 실시간으로 교대하며 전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조합에 따라 콤보와 스페셜 어택이 달라지며 각 히어로의 능력을 활용한 전략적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래픽은 트리뷰트 게임즈 특유의 full color pixel art로 구현되었으며 레트로 감성과 현대적 연출이 어우러져 90년대 오락실 게임을 새롭게 재해석한 분위기를 의도했습니다. 싱글 플레이는 물론 로컬과 온라인 멀티플레이도 지원하며 drop-in drop-out 시스템으로 친구나 가족과 언제든 쉽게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트로이드 프라임 4 비욘드입니다. 이번 작은 시리즈의 네 번째 넘버링 타이틀로 은하 연방의 구조 요청을 받은 사무스 아란이 연방 연구시설로 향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곳에서 사무스는 은하 연방과 자신에게 깊은 원한을 품은 bounty hunter 사일럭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하지만 돌발적인 사고로 인해 사무스는 미지의 행성 뷰로스로 전송되며 예상치 못한 모험에 휘말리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사무스의 시점에서 360도로 펼쳐진 세계를 탐험하게 되는데 유적을 스캔하거나 적과 싸우며 행성의 비밀을 하나씩 밝혀나가야 합니다. 특히 사무스는 이번에 새로운 힘, psychic 능력을 얻는데요. 염동력으로 멀리 있는 장치를 작동시키거나 빔의 궤도를 조종하는 등 탐색과 전투의 폭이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고도의 기능이 탑재된 바이크 바이올라입니다. 뷰로스의 대지를 질주하며 적을 튕겨내거나 광석을 부수는 등 역동적인 액션을 보여줍니다. 또한 부스트로 속도를 높이거나 옆으로 미끄러지며 적을 쓸어버리는 파워 슬라이드, 그리고 최대 5명의 적을 동시에 추적하는 projectile 공격까지 탐험과 전투가 한층 다채로워졌습니다. 닌텐도 스위치2 에디션에서는 텍스처와 광원, 해상도, 프레임이 전반적으로 향상되고 조이콘2를 이용한 마우스형 조작도 지원됩니다.
最新作。
다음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제로입니다.
初代 オクトパストラベラーの舞台、 オルステラ 大陸でゼロか ら始まる物語です。
전세계 누적 500만 장을 돌파한 옥토패스 트래블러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이번 작은 모바일로 출시되었던 옥토패스 트래블러 대륙의 패자를 기반으로 새롭게 콘솔 패키지 게임으로 재구성한 작품입니다.
緑豊か な町、ウィ ッシュベイ。この地はとある惨劇 で滅んで しまいます。
스토리는 오스트라 대륙을 무대로 신의 반지를 둘러싼 복수와 재건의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時を仲間と共に強大 な敵に挑みましょう。
옥토패스 트래블러 1과 2의 전일담이자 새로운 시작점이라는 의미에서 제로라는 부제가 붙었습니다.
ブレイク ブーストシステム。
시리즈 특유의 도트 아트와 3D가 어우러진 HD2D 그래픽, 필드 커맨드와 브레이크 앤 부스트 시스템 등 기존의 전통적인 요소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플레이어가 직접 주인공을 만드는 캐릭터 생성 시스템, 그리고 고향을 재건하는 마을 개발 시스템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ブ ーストを駆使して敵の弱点をつくと、敵はブレイク 状 態に。本作はあな た自身が主 人公。タウン ビルドでは建物 や装飾品を 自分好みに配置できま す。
전체 플레이 타임의 약 20%를 차지한다고 하며 NPC 100명 정도를 초대 가능하고 술집이나 농장, 상점이나 훈련소 등 다양한 건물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街を発展さ せれば冒険 を助ける料理が作れる。
그리고 총 30명 이상의 동료 중에서 8명을 선택해 파티를 구성할 수 있으며 각 캐릭터는 두 종류의 무기를 다루고 고유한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いろ んな技を 自由に覚えさせること が可能です。どこに向かう のか、誰を 仲間にするのか、そ してどん な故郷に 帰るのか、すべてはあなたの手に委ねられています。
전투를 통해 어빌리티를 습득하고 이를 장착해 다른 캐릭터가 익힐 수 있는 select ability 시스템도 도입되었습니다. 다음은 톡식 크루세이더입니다. 1980년대 컬트 영화 더 톡식 어벤져를 기반으로 한 미디어 믹스 시리즈로 이번 작은 1990년대 레트로 스타일의 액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각기 다른 능력과 공격 스타일을 가진 7명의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해 방사능 덩어리와 돌연변이 깡패, 좀비닭 무리 등과 맞서 트로마빌 거리를 청소하게 됩니다. 게임에는 원작 팬들에게 친숙한 캐릭터 톡시와 노존, 정키아드, 메이저 디스커버리와 헤드뱅어, 이번 신작에 처음 등장하는 이본과 준코 부인까지 총 7명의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게임은 총 7개의 레벨로 구성되어 있으며 90년대 만화 시즌2의 스토리를 이어가는 내용으로 여기에 트로마 컬트 영화에 참신한 Easter egg와 카메오가 가득해 팬들에게는 반가운 요소가 가득하다고 하며 모션 comics cutscene과 full voice 음성이 수록됩니다. 다음은 산리오 캐릭터즈 마법 술래잡기입니다. 도망치는 챌린저와 잡는 헌터가 되어 술래잡기를 즐기는 액션 파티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헬로키티나 마이멜로디, 쿠로미 등 사랑스러운 산리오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해 각자의 개성 넘치는 마법 스킬을 활용하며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도망치는 쪽은 마법으로 장애물을 만들어 시간을 벌고 헌터는 다양한 스킬로 상대를 추적해 잡아야 합니다. 간단한 조작이지만 상황에 맞게 스킬을 사용해야 승부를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 jewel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 jewel로 상점에서 새로운 캐릭터를 해금하거나 코스튬을 구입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나이트메어 더 루나틱의 닌텐도 스위치 패키지판입니다. 한국의 인디 개발사 맷돌게임즈가 개발한 액션 roguelite platformer 게임인데요. 게임은 끝나지 않는 악몽 속에서 탈출을 목표로 한 여정을 그리며 플레이어는 실시간 무기 교체와 특수 공격, 회피와 패링 등 다양한 액션을 활용해 강력한 적과 보스를 상대하게 됩니다. 플레이어마다 던전 구조가 바뀌는 로그라이트 요소와 반복 플레이를 통해 캐릭터를 강화하는 성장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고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반판과 초회 한정판 구매자 모두에게 초회 특전으로 주인공 캐릭터의 모습이 담긴 아크릴 키홀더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초회 한정판 collector's edition은 신규 일러스트 박스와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설정 자료집과 디오라마 아크릴 스탠드가 포함된 구성입니다. 다음은 풋볼 매니저 26 터치입니다. 특유의 중독성으로 유명한 축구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시리즈로 터치판은 모바일 기기나 스위치에 최적화된 버전입니다. 이번 작은 더욱 직관적인 조작과 빠른 인터페이스로 휴대기기에서도 쾌적한 플레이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감독으로서 전술을 설계하고 선수단을 이끌며 자신만의 축구 철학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시리즈 최초로 여자 축구 리그가 본격적으로 추가되었으며 정식 라이선스를 획득한 프리미어 리그도 완벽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Never seen a performance like it. Sensation.
다음은 파밍 시뮬레이터 시그니처 에디션입니다. 농사를 짓고 가축을 사육하고 농업으로 생성된 자산을 판매하며 경영하는 농장 시뮬레이션 비디오 게임 시리즈인데요. 이번 작은 전세계 누적 판매량 300만을 돌파한 파밍 시뮬레이터 25를 기반으로 최신 확장팩이 함께 수록된 닌텐도 스위치2용 타이틀입니다. 드넓고 광활한 북미 지역, 연못과 강 사이에 푸른 들판이 있는 중부 유럽 지역은 물론 이번 타이틀에서는 논밭이 펼쳐진 동아시아 지역도 등장합니다. 또한 두 종류의 쌀과 시금치 등이 추가되어 재배할 수 있는 작물은 모두 25종류로 늘어났습니다. 사육할 수 있는 동물도 소와 양, 돼지와 닭, 말에 더해 버팔로와 염소도 추가되었으며 새롭게 도입된 생산시설 및 건설 미션을 통해 비즈니스 기회를 더욱 넓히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디즈니 미라니스 피트니스입니다. 인스트럭터 미키마우스와 보조 로봇 핵시와 함께 즐길 수 있는 피트니스 게임입니다. 조이콘을 양손에 들고 미키의 동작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 간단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리즈 누적 판매량 300만 장을 돌파한 피트니스 복싱에서 얻은 노하우를 살려 초보자나 운동이 서툰 분도 부담없이 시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설계했다고 합니다. 게임에는 세 가지 운동 유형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리드미컬은 댄스와 복싱 동작으로 전신을 움직이는 유산소 운동, 파워는 특정 부위를 집중적으로 단련하는 근력 운동 중심의 무산소 운동, 릴렉스는 요가와 스트레칭을 통해 몸과 균형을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또한 플레이 모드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데일리 모드에서는 핵시가 플레이어의 컨디션을 확인하고 맞춤 운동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프리 모드에서는 원하는 운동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리드미컬과 파워, 릴렉스 또는 조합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일 운동 기록과 추정 소모 칼로리 확인이 가능하며 연속 플레이 보상으로는 메달과 미키의 메시지도 수집할 수 있어 운동을 이어갈 동기부여 요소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운동 유형에 따라 미키의 의상과 배경도 변화하고 도전 과제를 완료하면 새로운 의상이 해금됩니다.
다음은 던 정글입니다. 빠른 전투와 반복되는 도전을 중심으로 한 2D roguelike 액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매번 달라지는 던전과 사원, 묘지를 탐험하며 괴이한 생물들과 싸우고 새로운 무기와 주문, 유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무기와 마법을 조합해 불로 태우거나 얼음으로 얼리고 번개로 감전시키는 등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 클래스를 해금해 각자의 특성과 전투 방식을 즐길 수도 있는데요. 던전은 절차적으로 생성되어 모든 도전이 새롭고 예측 불가능하게 펼쳐집니다. 앞서 해보기를 진행 중인 스팀에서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A 열차로 가자 시작해요 관광지 개발의 닌텐도 스위치2 에디션입니다. 도시 개발과 철도 운영, 관광 활성화를 결합한 도시개발 철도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직접 선로를 설치하고 관광지와 도시를 발전시키며 다양한 과제를 해결하는 게임인데요. 스위치2 버전에서는 새로운 시나리오가 2개 추가되며 고해상도 그래픽 텍스처와 디테일 향상을 비롯해 USB 마우스로 조작하는 기능도 추가됩니다. 또한 보다 많은 철도 차량과 자동차, 차량 설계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매 일주일 전에는 무료 업데이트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3년 개최된 시나리오 컨테스트 우승자의 공식 시나리오가 추가됩니다.
きなことができる。
다음은 판타지 라이프 아이 어둠 상인 우르조와 환영의 대륙입니다. 기대 이상으로 큰 인기를 얻은 판타지 라이프 아이의 무료 대형 업데이트인데요. 신비로운 안개와 검은 연기로 뒤덮인 바카데카나 대륙을 무대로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 컨텐츠인 roguelite open world 모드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또한 새로운 몬스터와 장비, 탈 것은 물론 새로운 아이템과 크래프트 오브제 이외에도 다양한 꾸미기 아이템 등의 추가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팩토리오 닌텐도 스위치2 에디션입니다. 샌드박스형 공장 건설 게임으로 다양한 자동화 게임에 영향을 준 선구자이자 공장 게임 장르를 대표하는 타이틀입니다. 스위치2 에디션은 화면 해상도가 1080p로 향상되며 도킹 시 4K까지 지원하며 기존 스위치 버전 소유자는 무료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변 주사율이 적용되며 일부 애니메이션과 스프라이트 품질이 개선되고 로딩 속도 향상은 물론 훨씬 더 큰 기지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조이콘을 마우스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PC용 DLC인 팩토리오 스페이스 에이지도 스위치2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스위치2 에디션과 스페이스 에이지를 12월 크리스마스 이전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노르딕 애쉬 더 컴플리트 사가입니다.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한 로그라이트 서바이벌 게임으로 스팀에서 지난 2024년 4월 발매하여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콘솔판은 기본 게임과 함께 두 가지 DLC가 함께 포함된 구성이며 특히 예전 패키지 게임의 감성을 살리기 위해 실물 게임 매뉴얼을 동봉합니다. 노르딕 애쉬는 별자리 스킬 트리와 유물 시스템을 활용해 각 캐릭터를 성장시키며 적의 웨이브 속에서 생존을 이어가는 로그라이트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무기와 스킬 조합, 9개의 왕국, 그리고 반복 플레이를 전제로 한 도전 모드 등 풍부한 컨텐츠가 특징입니다.
다음은 원피스 해적무쌍 4 닌텐도 스위치2 에디션입니다. 닌텐도 스위치2 에디션 발매와 더불어 차세대 업데이트를 통해 등장 적의 수가 크게 늘어나고 그래픽이 더욱 정교하게 개선되어 기존보다 한층 몰입감 있는 대규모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전 세대 버전을 보유한 유저는 무료 업그레이드도 가능한데요. 추가 DLC를 통해 신규 캐릭터가 참전할 예정이며 향후 세부 사항은 추후 공개됩니다. 다음은 어스토니시아 스토리입니다. 국산 RPG의 초석을 다졌던 명작 어스토니시아 스토리가 다시 돌아옵니다. 개발은 포트리스 S와 환세취호전 플러스로 잘 알려진 웨이코더가 맡았으며 총괄 제작은 대원미디어 게임랩이 담당했습니다. 특히 원작 개발사인 손놀이의 이원술 대표를 비롯해 당시 제작진이 검수에 참여해 정통성을 이어간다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원작은 1994년 처음 출시하여 국산 RPG 시장에 문을 연 작품으로 평가받는데요. 누적 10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창세기전과 함께 90년대 국산 RPG 붐을 이끌었습니다. 이번 신작은 2002년 리메이크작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R을 기반으로 시스템 전반을 현대적으로 다듬은 형태입니다. 퀘스트 시스템과 전투 구조가 개선되어 보다 전략적이고 몰입감 있는 플레이가 가능해졌으며 전투 시 공격 방향에 따른 데미지 차이 등 세밀한 전투 요소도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overworld 중심이던 원작과 달리 던전형 탐색 구조로 재편되어 보다 입체적인 세계 탐험이 가능해졌습니다. 여기에 각 캐릭터의 클래스 시스템이 정립되어 조합과 시너지를 고려한 전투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원작의 유쾌한 손놀이식 개그와 독특한 대사 표현들도 그대로 살아있다고 합니다. 게임은 올해 겨울 스팀과 닌텐도 스위치로 동시 발매될 예정인데요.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지만 일부 매장에서 12월 18일 출시로 예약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한국어 미지원 작품들의 소개가 있습니다. 먼저 슈퍼 노다게임 파티앤월드입니다. 2021년 출시된 슈퍼 노다게임 파티와 2022년 출시된 슈퍼 노다게임 월드를 하나로 묶은 올인원 버전입니다. 일본의 유명 개그맨 노다 크리스탈이 자신의 개그와 독창적 아이디어를 담아 개발한 파티게임인데요. 16종의 미니게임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슈퍼 노다게임 월드는 온라인 대전 기능이 강화되어 최대 오프라인 4인, 온라인 20인까지 함께 플레이할 수 있으며 수록 게임 수는 20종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두 타이틀 모두 클라우드 펀딩 참여자의 일러스트와 음성 자료를 활용해 제작되었으며 연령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개성 있는 세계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주중 헌터 대 도주자입니다. 일본의 인기 TV 프로그램 도주중의 규칙을 기반으로 한 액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도망자가 되어 제한시간 15분 동안 헌터에게 잡히지 않고 탈출해야 하며 게임 중에는 프로그램처럼 다양한 미션도 발생합니다. 이번 작은 헌터로 플레이할 수 있는 헌터 모드가 추가되었으며 온라인 대전 기능도 강화되어 최대 12명까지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헌터 대 도망자 모드를 지원합니다. 스테이지는 모두 오리지널이며 이상한 나라와 다이버시티, 판타지나 공항, 푸드 등 총 5개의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미션이 진행됩니다.
다음은 올드스쿨 랠리입니다. 90년대 후반 레트로 감성의 랠리 레이싱 게임인데요. 클래식 3D 그래픽을 기반으로 플레이스테이션 1 시대의 랠리 게임을 연상시키는 단단하고 투박한 비주얼이 특징입니다. 게임은 흙길이나 아스팔트, 눈길 등 다양한 노면에서 펼쳐지는 세계 각지의 랠리 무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과거 전설적인 랠리카에서 영감을 받은 차량 중 하나를 선택해 각 코스를 돌파하며 자신의 운전 실력을 시험하게 됩니다. 또한 전세계 플레이어들과 경쟁할 수 있는 온라인 leaderboard와 도전과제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기록 경쟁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스팀에서 앞서 해보기 형태로 플레이할 수 있으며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케이트 스토리입니다. 스케이트보딩과 액션, 탐험을 결합한 신작 게임인데요. 지옥을 배경으로 악마가 된 주인공이 악마와의 계약을 지키기 위해 달까지 스케이트를 타고 가서 삼켜야 한다는 독특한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엠프티랜드라 불리는 황량한 지역을 이동하며 트릭을 수행하고 퍼즐을 풀고 다양한 길을 탐험하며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게임 플레이는 스케이트보딩의 핵심 요소에 초점을 맞추었는데 올리나 kickflip, grind 등 다양한 트릭을 수행하며 창의적인 움직임과 전략적 선택을 통해 보상을 얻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스케이트보드를 customize하기 위해 영혼을 팔아 새로운 데크나 바퀴, 트럭을 얻는 시스템도 특징입니다. 다음은 워해머 4만 로그 트레이더의 닌텐도 스위치판입니다. 워해머 IP를 활용한 CRPG로 2023년 PC와 다른 콘솔로 발매되어 호평을 받았습니다. 플레이어는 로그 트레이더라 불리는 고대 귀족 가문의 후계자로 제국의 변방을 탐험하며 상업과 전투, 외교를 통해 세력을 확장하게 됩니다. 모든 선택은 행성 단위의 결과를 불러오며 황제에게 충성을 다할지 혹은 인류의 적과 손을 잡을지는 전적으로 플레이어의 몫입니다. 워해머 4만 세계관의 어두운 분위기를 충실히 구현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심도 깊은 스토리와 탁월한 캐릭터 묘사로 호평을 얻었습니다. 다만 전투 밸런스와 전투 빈도, 그리고 초반 빌드 난이도는 다소 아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유지하고 있으며 평균 플레이 타임 100시간이 넘는 방대한 분량을 자랑합니다. 스위치2로는 최신 확장팩을 포함한 완전판 형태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별하늘 철도와 시로의 여행입니다. 2020년 12월 PC로 출시된 비주얼 노벨의 스위치 이식판으로 신규 스틸컷과 갤러리 모드, BGM 감상 모드 등 추가 요소가 포함됩니다. 주인공은 평범한 애니메이터로 우연히 신청한 철도 여행에 당첨되어 신비로운 별하늘 철도 밀키웨이를 여행하게 됩니다. 귀여운 소녀를 비롯해 다양한 승객들과의 만남과 교류가 따뜻하게 그려지는 이야기로 연애 요소나 캐릭터 분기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스토리라고 합니다. 다음은 바운티 시스터즈입니다. 트윈비와 파로디우스로 유명한 슈지로아를 비롯해 테크노우치와 나카노 주냐 등 전설적인 크리에이터들이 참여한 완전 신작 슈팅 게임입니다. 이야기는 악당들 사이에서 바운티 시스터즈라는 현상금 사냥꾼 세 자매, 도트와 베티, 페니의 모험을 그립니다. 세 자매는 각자 개성있는 기체를 조종하며 공중 도시를 지배하는 범죄자 건브에레브를 추적하게 됩니다.
게임은 메인과 서브 무기, 자매의 도움과 폭탄 기술을 상황에 따라 활용하는 전통적인 슈팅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토리는 풀 보이스로 진행되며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과 코믹한 연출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好評を博したシナリオとゲームシステムはそのままに、UI を全面リニュー アル。
다음은 유구환상곡 리바이벌입니다. 1997년 발매된 육성 시뮬레이션 게임 유구환상곡의 리메이크입니다. 이번 작은 원작의 주요 개발진이 소속된 스튜디오 브리즈가 리메이크를 담당했습니다.
そして当時のキャラクターデ ザインを担当 したムー氏が 自らキャラク ターグラフィックを一新。
연애가 아닌 우정을 테마로 하고 있으며 남녀 양쪽 캐릭터가 모두 등장하는 우정 육성 시뮬레이션을 표방하고 있는 게임인데요. 그래픽은 오리지널 디자이너 무가 새롭게 참여하여 원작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면서 비주얼이 전반적으로 대폭 리뉴얼 되었다고 합니다.
2.5D 表現で可愛く動 く。
다음은 하트 오브 크라운입니다. 덱 빌딩형 카드 배틀 게임인데요. 영지를 발전시키고 다양한 카드로 세력을 넓혀나가며 승계 점수 20점을 먼저 달성한 사람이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게임의 배경은 황제의 갑작스러운 붕어로 혼란에 빠진 제국, 플레이어는 제국의 유력자로서 자신이 선택한 공주를 황제의 자리에 올려야 합니다. 각 공주들은 개성 넘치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누구를 지지하느냐에 따라 전략이 크게 달라집니다. 온 오프라인 4인 대전이 가능하고 랭크 매치와 프리 매치 등 온라인 크로스 플레이도 지원합니다. 다음은 파이팅 포스 컬렉션입니다. 90년대 고전 액션 게임 파이팅 포스 1과 2를 한데 모아 최신 플랫폼에서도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컬렉션입니다. 원작은 코어 디자인이 개발하고 에이도스가 배급한 3D 진행형 격투 게임 시리즈로 시원시원한 타격감과 다채로운 액션이 특징입니다. 초기 개발 단계에서는 베어너클 4 또는 베어너클 3D로 알려졌지만 세가와 코어 디자인, 에이도스 간의 플랫폼 논의 과정에서 플스1과 닌텐도 64, PC로 출시하게 되었고 일본에서는 메탈피스트라는 제목으로 발매된 게임 시리즈입니다.